전통적인 암호는 비밀키 암호였다. 이는 암호를 주고받는 양쪽이 모두 같은 키를 비밀 공유하는 것이었다. 하지만 키가 노출되는 순간 암호는 털려버린다. 1977년 리베스트, 샤미르, 에이들먼은 발상의 전환, 키를 공개하기로 하는데 이게 바로 공개키 암호다. 그들은 자신들의 이니셜을 조합해 RSA 암호를 만들고 매머드급 소수의 곱으로 공개키를 세팅한다. 매머드급 소수의 곱은 소인수분해가 어렵다는 게 핵심이었다. 또한 1985년 닐 코블리츠와 빅터 밀러는 RSA보다 짧은 키를 써도 안전성이 보장되는 타원곡선 암호 ECC를 개발했으니 이 정도면 공개키 암호는 철벽방패. 하지만 1994년 미국의 수학자 피터 쇼어는 양자 컴퓨터에서 실행할 수 있는 쇼어 알고리즘을 개발하는데 이를 계기로 큰 수의 소인수분해와 타원곡선 암호 해독의 길이 열리게 된다. 또한 2023년 초 중국의 암호 전문가 집단은 초전도 양자 프로세서에서 소인수분해하기, 양자 컴퓨터가 공개키 암호를 풀어버리는 날이 머지않았다는 논문을 발표한다. Anyway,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되면 카톡은 물론 은행 거래 내역도 다 털리게 될 것이다. 우리에게 유일한 희망은 어느 걸출한 사피엔스가 나타나 양자 컴퓨터가 뚫을 수 없는 새로운 암호 생태계를 만들어주는 것이다. 동양북스의 수학개념 사전은 RSA 암호와 같은 다양한 수학의 에피소드를 보여주는 멋진 책입니다. 그림만 봐도 상상력 폭발. 저 배티가 강력 추천합니다. 교보문고, yes24, 알라딘.